오른쪽 그림은 AB랑 AC랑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고 점 D는 각 B 이등분선과 점 AC의 교점이다. A가 36대 다음 중 옳지 않은 것. 야, C각. C각 구해보자. C각. 아, 여기 보자. 여기. C각을 구하는 거네. C각. 그러면은 이게 이등변이니까 여기 36. 그러면은 180에서 36 빼면은 144. 여기가 72도? 72도네. 아, C각 72도다. 1번 맞다. 1번. 1번 맞고. 2번. 각 ABD가 36도다. ABD. 야, 이거 76을 반반 나눴잖아. 그러니까 여기 36, 36이지. 아, 2번도 맞다. 3번 AD는 6cm. AD는 6cm. 이게 이제 여기가 이등변이니까 여기도 12라고. 12. 근데 여기가 36이고 여기가 36이니까 이것도 이등변 되네. 이등변. 이등변. 그러니까 이등변이지, 그치? 그래서 요 길이랑 AD랑 BD 길이가 같지. 그래서 AD가 6cm. 근데 이제 AD가 6인지 아닌지는 알 수가 없지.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가 중요하냐면은 여기도 72도잖아. 여기 72도. 72도인데 요각이 요거랑 요거를 더하면 여기가 되지. 그러니까 여기 여기 72도가 돼. 72도. 그러면은 요것도 이등변. 그러니까 이 길이랑 이 길이랑도 같아. 이 길이랑 이 길이. 그러니까 요 세 개 길이가 다 같게 되는 거지. 여기가 8이니까 여기도 8이고 여기도 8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6이 아니지. 뭐가 되냐? 8이지, 8. 그래서 3번 틀렸다. 3번. 그래서 3번이 틀렸다. 그 다음에 4번. 4번. 각 BDC가 72도다. B, 아, 여기 있지. 여기 72도. 그치. 맞고. 5번. 삼각형 ABD 이등변 삼각형이지. 이등변. 여기 70, 여기 36도. 36도니까. 그 다음에 2번. 2번. 오른쪽 그림에서 AB, BC, CD가 같고, DE랑 DE가 평행. 야, 평행. 이거 평행 나오잖아. 평행. 이 평행이 나오면은 뭐라고? 동위각하고 억각을 찾아야 돼. 동위각, 억각. 그 다음에 각 CD가 40도일 때 각 A의 크기. 이거 그림 조금, 자, 그림을 확대했고, 그럼 각 A의 크기를 구해라. 각 A. 야, 그러면은 이 각 A를 X로 두자고. X. 여기서 보자. X. 각 X. X. X로 하면은 이등변이니까 이것도 X가 되겠지. X. 그러면은 요각이 나오죠. 요각. 요각. 여기는 요거 더하기 요거 하면 여기 2x가 돼. 2x. 2x. 자, 2x가 되고, 그럼 여기도 2x가 되겠지. 2x. 2x. 이해되지? 2x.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여기 평행이니까 평행. 억각하고 동위각을 찾아야 돼. 야, 억각, 중요한 각이 나왔죠. 여기 40. 요 각이랑 요 각이랑 같겠지. 억각. 그러니까 여기 40도가 된다고, 40도. 40도. 아, 그럼 나왔네. 요거 3개 더하면 몇 도가 돼야 돼? 180도 해야 되지, 180. 그래서 2x 더하기 2x 더하기 40을 하면은 180이 나와야 돼, 180. 따라서 4x는 4x 넘어가면은 140. 아이고, 그럼 뭐가 되냐, 이게. 그러면 x는 35도가 되는구나. 35도. 답이 그래서 4번이다, 4번. 4번. 그 다음 3번. 오른쪽 그림에서 삼각형 ABC의 각 B의 내각의 이등분선과 각 C의 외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을 2라 했을 때, 이게 BEC가 36도 때 각 A의 크기 구하면 각 A. 그러면은 요 각을, 그럼 각 A를 X로 잡아보자. 각 A를. 자, 각 A를 X로 잡아보자. 각 A를 X로 잡으면은 지금 여기에서 지금 그 나온 삼각형이 두 개야. 요 삼각형 하나하고 그 다음에 이 삼각형 하나 나오지. 이 삼각형 이렇게. 삼각형이 두 개지. 야, 이 삼각형이 두 개인데, 삼각형이 두 개인데, 지금 삼각형이 두 개인데 지금 알려주고 있는 게 요각이 중요하지. 요각. 요각이 뭐냐면은 요렇게 하면은 삼각형 ABC의 외각이고, 요렇게는 삼각형 BCE의 외각이야. BCE. 다시 요렇게 하면은 세모 두 개가 저기 삼각형 외각이고, 요렇게 때려버리면 요게 외각이 되는 거지. 요게. 이걸로 푸는 거야. 이걸로 저기 식을 두 개 만드는 거야. 식을 두 개 만들어야 돼. 그래서 식을. 자, 식을 그럼 두 개 만들어 보자. 자, 그럼 첫 번째 뭐로 만드냐면은 아까 우리 했던 거 요식 요거. 아, 밑에 보자, 밑에. 밑에. 요 삼각형. 요 삼각형. 요 삼각형의 그럼 요걸 x로 하면 요 삼각형이 지금 구하는 게 x니까 요 삼각형의 내각하고 외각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떤 관계가 있냐? x에다가 요거 두 개 더한 거는 뭐랑 같냐? 세모 두 개랑 같겠지. 이렇게 세모 두, 그치? 이렇게 이게 외각이니까 식 하나 나왔지. 두 번째 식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가 되냐면은 요 삼각형 뭐 요 삼각형. 요 삼각형. 요 삼각형에서 그러면 내각은 36이랑 동그라미 하나라고. 그러면 36 더하기 동그라미 하나면 뭐가 돼? 요거 외각. 세모 되는 거야, 세모. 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거 풀면 돼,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요 두 개를 비교를 한다고. 비교. 두 개를 비교를 하면은 어떻게 되냐? 여긴 지금 점 두 개, 세모 두 개잖아. 이건 점 하나, 세모 하나. 그럼 여기다가 곱하기 2를 하는 거예요. 곱하기. 곱하기 2를 하면은 여긴 72 더하기 점 두 개는 세모 두 개가 되겠지. 곱하기 2를 다 해버리면은. 야, 그러면은 x는 몇 도가 돼? 72도가 되겠네. 같아지니까. 그 답이 그래서 5번이야, 5번. 5번. 그치? 곱하기 2를 하니까. 양변에. 양변에 곱하기 2를 하니까 72 더하기 점 두 개는 세모 두 개 된다. 그래서 점 두 개 더하기 세모 더하기 여기 72가 된다. 이렇게 푸는 문제가 되겠다. 그 다음에 4번. 4번 오른쪽 그림에서 삼각형 ABC는 이등변 삼각형이고 H는 이 문제는 중3 문제다. 중3 문제. 중3 문제. 이거 잘못 냈어. 이거 패스, 패스. 중3 문제야. 패스. 잘못 냈다. 하지마. X. 자, 넘겨서 5번, 5번. 5번 보자. 오른쪽 그림에서 점 O가 삼각형 ABC 외심일 때 각 OCA 크기. 야, 외심이면은, 야, 외심은 뭐냐면은 삼각형이 이렇게 있으면은 삼각형이 있으면은 각 변의 수직 이등분선, 수직 이등분. 그 다음 여기도, 수직 좀 잘해야겠다. 이등분. 자, 수직으로 이등분 한다. 이렇게 수직으로 이등분 한다. 여기도 마찬가지. 수직으로 이등분 한다. 그 교점을 외심이라고 그래, 외심. 외심. 그래서 요거를 원을 이렇게 그릴 수가 있다고, 원을. 원을. 그래서 요 중심이 외심이 돼, 외심. 그러면은 이게 이제 어떠한 성질이 있냐. 첫 번째, 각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겠지, 이렇게. 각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고, 두 번째, 요각이, 이게 이등변이 돼버려, 이등변. 그래서 요각이랑 요각이랑 같고, 이등변 삼각형. 여기각이랑 여기랑 같고, 여기랑 여기랑 같다고. 그래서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몇 도? 90도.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 뭐냐? 여기가 만일에 a다, 여기 몇 도가 돼? 2a가 된다는 거. 이거 중요하지? 중요하다. 그럼 여기에서 뭘 구하랬어? 각 OCA? OCA가 어디냐? OCA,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쉽네, 그러면은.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 하면 몇 도가 돼야 돼? 90도.
90도가 된다. 그럼 몇 도? 31도네, 31도. 그래서 5번에 2번이다. 다음 6번. 오른쪽 그림의 삼각형 ABC에서 점 I가 내심일 때 각 BAI의 크기를 구하면, 야, 내심. 내심. 그 내심은 어떻게 이제 구하냐면은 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이 내심은 각 변에, 아니, 각 꼭지점의 이등분선. 요 꼭지점을 이등분해, 꼭지각을. 요 각도 이등분해. 요 각도 이등분해. 그 교점이 내심이 되는 내심. 야, 그러면은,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뭘 그릴 수 있냐? 여기서 이제 그 원을 그리는 거야. 이렇게 원. 원을 그린다고. 원을 그리면은 이제 중요한 게 뭐냐? 첫 번째, 각 변에 이르는 거리가 같아. 이게 삼각형 직각이 되는 거야. 각 변에 이르는 거리가 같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요각하고 요각하고 요각을 더하면 몇 도가 돼? 90도가 된다. 요걸 X, Y, Z로 하면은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90도가 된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 시험을 잘 나는 거. 만일에 여기를 A라고 하면은 여기 몇 도가 되냐? 90 플러스 2분의 A다. 이런 게 중요했지? 중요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그러면은 이것도 다 했네. BAI. 요각이 몇 도냐, 요각이. 그러면은 이것도 요거, 요거, 요거 더하면 몇 도가 돼? 90도가 돼야 된다. 90도. 그래서 54도가 된다. 54. 6번에 4번이다. 다음 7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삼각형 ABC의 내심 I를 지나고 점 BC, 평행한 선분 이래버리면은 동위각 억각을 찾아요. 동위각 억각. 동위각 억각. 그래서 ABD의 둘레 길이. 야, 이게 이제 중요한데 이거 좀 확대해야겠다. 자, 이 그림 저기 많이 봤을 거야. 이게 굉장히 이제 자주 나오는 그림인데 BI하고 IC를 연결하는 거야. 왜? 외심, 일단 이게 내심 문제니까 내심을 연결해야지. 그럼 어떻게 돼? 요 각을 이등분하지. 내심은. 꼭지각을 이등분한다고. 야, 그러면 이제 뭘 찾을 수 있어? 이게 평행이라며, 평행. 억각이 나왔잖아. 요각하고 요각하고 같아. 여기랑 여기랑 같고. 이게 뭐가 돼? 이등변 되는 거지, 이등분. 그래서 이등분이니까 중요한 게 요변의 길이랑 요변의 길이랑 같아. 그 다음에 요변의 길이랑 요변의 길이랑 같아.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따라서 결론이 뭐냐? 삼각형 ABDI, ADE, ADE의 둘레, 요거 둘레 길이는 요거 더하기 요거 하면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20 더하기 18 해가지고 답이 38이 되는 거야. 38. 그치? 이거 갖고 이거 같으니까. 그치? 그래서 ADE를 더하는 거는 AB 더하기 AC를 하는 거랑 같다. 그러면 되고, 그 다음에 8번.
오른쪽 그림은 직사각형 ABCD의 꼭지점 A가, 아, 이거 접은 문제. 야, 접었다 그러면 이제 중요한 게, 그러면 저기 대응, 그 대칭되는 각이 있어, 대칭각. 두 번째, 평행선이 나와, 평행선. 평행선이 나오기 때문에 동위각하고 억각을 찾는 문제야. 그러니까 대칭되는 각하고 평행선, 동위각, 억각 문제가 돼. 억각 문제. 그러면 요걸 좀 저기 확대 좀 하자. 그럼 여기서 FC의 길이 구하는 건데, FC. 야, 그러면은 이게 여기 접었잖아. 접었으면은 요각이랑 요각이랑 같겠지. 그치? 이게 되지. 요거. 그러니까 대응되는 각을 찾아야 돼. 이게 접어서 일로 갔으니까 이게 같을 거 아니냐. 두 번째, 요게 평행이잖아. 요렇게. 평행이다고. 따라서 요각이랑 요각이랑 같아. 왜? 억각. 야, 그러니까 요 삼각형이 뭐가 되냐? 이등변 삼각형이 되냐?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그래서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같아. 이등변. 이해되지? 이등변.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중요한 게 AE를 접어가지고 여기로 갔잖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요 길이랑 요 길이랑 또 같아지지. 접어서 요거 접어가지고 여기로 갔잖아. 이렇게. 지금 뭐냐면은 A가 점 C에 오도록 갔잖아. 응? A가. 그러니까 요 점이 요 점은 같도록 접었으니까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아진다고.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그러면은 결국 그러면 결론이 뭐가 되냐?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고, 그치? 그러면은 요 길이는 요 길이랑 같아지고, 그럼 요 세 개 길이가 다 같아진다는 얘기야. 같아진다. 그럼 뭐가 돼? 여기 6, 여기 6, 여기 6. 그래서 구하는 게 FC 6cm가 된다. 6cm. 6cm가 된다. 그 다음에 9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AD랑 BC랑 평행인 사다리꼴 ABCD에서 그 AB, AC, AD 길이가 같고 65도일 때 각 ABC, 각 ABC. 아, 요 갖고, 아, 이거 쉽네. 65도니까 여기도 65도 아니냐? 65도. 그리고 50도겠네, 50도. 50도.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게 A, 이제 중요한 거. AD랑 BC랑 평행하면 뭐 어떡하라고? 동위각하고 억각을 찾아야 돼. 평행. 그럼 평행이니까 여기 몇 도가? 여기도 50도 되겠지. 억각. 억각. 그럼 여기 몇 도? 50도. 그럼 몇 도야? 80도가 됐네. 80도. 아, 참. 구하는 게 이거였나? ABC. 아, 그 답이 50도 나오는구나. 50도. 자, 요거. 억각이 같다는 거, 억각. 억각. 억각 같은 거 찾아야 되는 문제였고. 그 다음에 10번.
오른쪽 그림의 AB, AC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 ABC에서 AB 위에 점 P를 지나고 BC 수직인 직선이 BC와 만난 점을 M, CA의 연장선과 만난 점을 N이라 하자. 뭐 3, 4일 때 PB의 길이. 아, 이것도 확대하자. 아, 이 문제는 좀 어려울 수가 있다. 이 문제. 이 문제 보면은 지금 여기서 이제 구하는 게 PB의 길이 구하는 거예요. PB의 길이. PB의 길이. 자, PB 요 길이 구하는 건데 이게 일단 AB랑 AC랑 같은 이등변 삼각형 했으니까 요 길이, 요 길이하고 요 길이. 야, 우리는 PB의 길이 구하는 거예요. PB의 길이. PB 길이 구하는. AB랑 AC의 길이가 같다고. AB랑 AC의 길이 같아요. AB랑 AC의 길이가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밑각이 같지. 요각하고 요각하고 같겠지. 요각. 이각하고 이각하고 같다. 그럼 이제 여기에서 이게 직각삼각형이 나오면은 그 직각이 아닌 다른 두 각은 더하면 90도 된다잖아. 이거 그걸로 푸는 거야, 그거. 그럼 여기서 지금 직각삼각형이 두 개가 나와. 직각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 어떻게 두 개가 나오냐. 요거 직각이지. 요거. 요거 직각이고 요거 직각이잖아. 이렇게. 여기 90도, 90도. 요 두 개의 직각삼각형을 이용을 해가지고 푸는 문제야. 자, 그럼 자 들어가 보자. 그 두 개의 직각삼각형을 이용해서 내각을 풀어야 돼. 그러면은 그럼 요거 두 개 더하면 몇 도가 돼? 동그라미랑 동그라미랑 X 더하면 몇 도가 돼야 돼? 동그라미 더하기 90도 되겠지? 90도. 90도 돼야 돼. 요거 얘 90도니까. 그 다음에 요 옆에 요걸 보는 거야. 요 삼각형을 보면은 여기도 90도잖아. 90도. 90도다. 야, 그러면은 여기가 동그라미니까 여기랑 더하면 90도 돼야 되겠지. 그 여기 몇, 그럼 여기도 X도 되는 거야, X. X. 이해되지? 이렇게. 동그라미랑 X 더하면 90도 된다며. 그럼 여기 90도잖아. 그럼 여기 동그라미 X지. 그럼 가만 보니까 여기가 X잖아. 아, 이제 중요한 거 나왔어. 여기가 X잖아. 그럼 막꼭지가 같다. 이거도 X 되는 거야. 결국 뭐가 돼, 이게? 야, 얘 이등변 되는 거야, 이등변. 이등변. 그럼 얼마 이거다? 3이다, 3. 3. 근데 아까 여기가 4였잖아, 4. 4. 그래서 4에서 3을 빼니까 1이 된다. 1. 답이 1. 이렇게 푸는 거지. 아, 이거 아주 중요한 문제면서 좀 어려웠어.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된다. 좀 쉬었다 하자.